엠엠에스의 장점의 도해도는 떨어지는 선을 표현했다라는 거. 그동안 우리의 도해도는 어땠어요? 그동안 우리의 도해도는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표현했어요. 이거 가지고 떨어지는 선을 절대 표현을 못해요. 그리고 이 도해도를 보고 이 디자인을 표현을 못해요. 근데 얘는 이 도해도만 보고서 커트가 가능해요. 선을 표현을 했기 때문에. 얘는 빗질하는 각도로 표현했고 얘는 떨어지는 선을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얘, 이, 이 도해도만 가지고는 이 커트를 절대 표현을 못해요. 이건 공부를 누구한테 배워야 돼요. 얘는 배워야 되는 거고요. 얘는 배우지 않아도 가능해요. 선만 보고. 어느 방향으로 커트를 했는지 찾아낼 수 있어요. 이거는 서양인이 만든 베이직이에요. 서양인이 만든 베이직의 도해도고요. 얘는 mms, 동양인에 만 입각한 도해도를 만들어낸 거예요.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사실 굉장히 오랫동안 제가 연구를 하면서 개발된 도해도이고요. 완성도가 상당히 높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도해도만 가지고도, 그러니까 사람들이 왜냐면 이 도해도가 어렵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왜? 전 세계적으로 한 번도 보지 못했던 도해도거든요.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한 번도 이런 걸 시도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무슨 선? 네, 떨어지는 라인에 대한, 그러니까 빗질한 각도에 대한 도해도는 그동안 많이 있었었는데 떨어지는 라인에 대한 도해도는 우리가 표현을 못했어요. 왜, 왜 표현을 못했을까요? 도해도의 양이 너무 많아요. 도해도의 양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거를 다 그릴 수가 없어요. 양이 너무 많아서. 근데 엠엠에스는 제가 미쳤죠. 그려냈어요. 그리고 표현해냈어요. 그래서 이 도해도에 입각해서 우리가 공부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순서를 정해놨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까지. 다섯 번째까지 초벌 커트에서 일 차 가이드라인, 이 차 가이드라인, 러프 존, 세 번째 러프 존, 앞머리, 프론트까지 다 그거를 세분화해서 다 나눠놨어요. 그래서 그거에 입각해서 우리가 커트를 해서 딱 지금 가지고 있는 그 도해도에 그 커트 순서만 딱 해놓으면 모든 커트가 다 가능해요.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일 교시 했던 커트는 뭐예요? Vertical, 아니, horizontal one section이에요. One section. One section에 horizontal elevation을 진행하고요. 진행하고 전대각 부채형 elevation으로 전대각 부채형 elevation으로 해서 어, concave 이 차 가이드라인을 만들어내요. 하다 보니까 발생이 된 커트선이 있어요. 뭐예요? 이만큼 귀가 파여요. 그래서 일 차 가이드라인이 일 차 가이드라인이 없어져요. 무너져요. 그래서 새로운 이 차 가이드라인이 생성이 돼요.
결론적으로 뭐냐면 일 차 가이드라인이 중요한 게 아닌 거예요. 뭐가 중요해요? 이 차 가이드라인이 중요했던 거예요. 이 차 가이드라인이 먼저 만들어 놓고 나서 다시 나중에 일 차 가이드라인을 다시 잡아요. 그래서 우리가 커트는 뭐예요? 단발의 one length 같은 경우는 이 차 가이드선이 굉장히 중요해요. 귀가 파이지 않으니까. 그래서 층이 많이 없는 커트는 일 차 가이드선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일 차 가이드선을 중시 따져요. 하지만 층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일 차 가이드선의 역할이 퇴보가 돼요. 없어져 버려요. 중요한 건 이 차 가이드선이에요. 이 차 가이드선을 완벽하게 만들어 놓고 나서 다시 자연 빗질에서 일 차 가이드라인을 다시 만들어내요. 왜? 귀가 파이니까. 만약에 귀가 안 파이면 어떻게 해요? 귀가 안 파이면서 이런, 이 정도까지 층을 낸다. 그럼 어떻게, 어떤 현상이 생겨요? 이 머리카락과 이 머리카락이요, 따로 놀아버려요. 가, 절대 같이 놀지 않아요. 얘 뻗치고 얘 뻗쳐요. 연결 절대 안 돼요. 드라이는 가능하겠죠. 하지만 머리를 감으면 얘 따로 놀고 얘 따로 놀아요. 왜? 얘 사각, 얘 사각이거든요. 얘에서 뻗치는 역할이 얘에서도 뻗치거든요. 근데 우리는 얘하고 얘하고 같이 가려고 노력하는 커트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집에 가서 머리를 감으면 머리가 뻗치는 거예요. 근데 간혹가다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이 머리만 뻗치는 머리 하고 싶은 사람 있어요, 없어요? 그때는 같이 따라가면 돼요. 얘를 넘겨서 뻗치는 머리가 있고 얘를 안 넘기고 얘만 뻗치는 머리도 있어요. 그때는 얘를 기하급수적으로 사각을 만들어내면 돼요. 그럼 얘가 뻗쳐요. 그리고 얘를 가볍게 자르시면 돼요. 귀에 안 꽂는 머리들은. 뭐 귀에 꽂아서 뻗칠 수도 있고 귀에 안 꽂아서 뻗칠 수도 있고, 귀에 꽂아서 꽂는 머리는 얘하고 얘하고 같이 가서 얘를 잘라버리고요. 얘를 귀를 안 꽂으면서 얘만 뻗치는 머리는 얘만 사각을 만들어내면 돼요. 사각으로. 사각은 뭔지 알죠? 전대각 강하게 만들면 돼요. 그리고 여기 층 안 내면 돼요. 그럼 알아서 지, 저, 저절로 알아서 뻗쳐요. 그러니까 그런 뻗침과 안 뻗침을 내가 적절하게 알아서 그걸 가지고 응용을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뭐예요? 이 커트는 horizontal elevation의 전대각 부채형 parting elevation, vertical과 전대각 부채형 parting elevation. 그럼 요거하고 요거 차이점은 뭐예요? 기준 임의. 얘는요 이렇게 가죠. 기준 임의. 그리고 버티컬이 들어가기 때문에 버티컬은 가볍다, 전대각 되는 무겁다. 얘는 무겁다, 무겁다. 무거움과 무거움이 만나기 때문에 전체가 무거워요. 얘는 가벼움과 무거움이 만나요. 그래서 얘보다 얘가 가벼워져요. 그쵸? 자, 그리고 버티컬의 버티컬 기준 임의. 버티컬의 버티컬이에요. 버티컬은 뭐예요? 전체가 가볍다, 가볍다예요. 가볍다, 가볍다. 그러면 이렇게 가는 것과 이렇게 가는 것의 차이는 뭐예요? 이 커트는 역삼각형, 역오각형, 마름모, 긴 장방형, 직사각형 얼굴형한테 잘 맞아요. 자, 이런, 이런 커트는요. 이런 커트는 삼각형, 오각형, 직사각형, 둥글넓적한 얼굴형. 이런 사람한테 잘 어울리겠죠. 그쵸? 어떤 사람한테 잘 어울리는지 내가 이제 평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은요, 서양인의 얼굴형이 많고요. 이쪽은 뭐예요? 동양인의 얼굴형이 많아져요. 음, 이렇게 우리가 판단해서 디자인을 뽑아내는 거예요. 선택은 디자인의 몫이에요. 이걸 할 수도 있고, 이걸 할 수도 있고, 이걸 할 수도 있고, 이걸 할 수도 있고. 층을 내다 보니까 귀가 파여요. 그러다 보니까 하다 보니까 문제점들이 있어요. 무슨 문제점들이냐? 두상이 많고요. 모발의 분포량이 많고 적고요. 더 적어요. 하다 보니까 우리 여기 목선이 너무 무겁죠? 근데 우리는 자꾸 여기를 가볍게 뽑아내고 싶죠? 그래서 만들어낸 게 삼 차 가이드라인이에요. 기존에 잘랐던 것보다 일 센티미터를 더 잘라요. 어디까지 올려요? 어디까지? Occipital까지. Occipital까지 올려요. 왜? Occipital은 왜 잡을까요? 두상 만져보세요. 본인도 두상 만져보세요. 어, 동양 사람들은 이 occipital이 다 튀어나와 있어요. 그래서 occipital이에요. 튀어나온 부분까지 가이드선을 잡는 거예요. 백 포인트가 아니에요. 만약에 서양 사람들이라면 백 포인트까지 가요. 어, 백 포인트까지 가면 뭐 하나 말하네. 얘도 백 포인트까지인데. 그쵸? 그래서 이런 기법은 동양 사람들만 해당이 되는 거죠. 왜? 동양 사람들의 모발이 분포량이 많아서 생긴 문제점들을 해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양 사람들이 서양 사람들 다 배울 게 너무 많아. 서양 사람들은 여기서 끝나면 돼요. 근데 동양 사람들은 이게 더 들어가는 거예요. 이 작업이. 여기서까지는, 여기까지는 서양인의 관점의 베이직이에요. 여기서부터는 동양인의 베이직이에요. 예, 후대각이 들어가잖아. 강한 후대각. 서양인은 후대각이 들어갈 필요 없고 전대각으로 해서 모든 커트가 다 끝나요. 근데 동양인은 후대각이 꼭 들어가야 돼요. 왜 들어가야 돼요? 얼굴을 작게 만들어야 되니까. 커트선이 앞쪽으로 가볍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앞쪽에 우리는 숱을 많이 쳤거든요. 근데 엠엠에스는 숱을 치는 개념이 아니고 가볍게 곡선의 위치를 커트하고 disconnection으로 잡아내요. 그러니까 양감으로 우리가 디자인을 뽑아내다 보니까 머리가 시간이 지나면서 안 지저분한 거예요. 그게 장점이에요. 그리고 뭐예요? Horizontal elevation. 어떻게? 삼각형. 삼각형.
두상이, 두상이 둥근 거에 무거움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삼각형밖에 없어요. 둥근 두상에 무거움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법은 삼각형의 러프 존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근데 뭐예요? 신기하죠? 여기서도 삼각형, 여기서도 삼각형, 여기서 삼각형. 신기하죠? 원리 다 똑같아요. 우리는 이걸 우리 일명 뭐라고 그래요? 홈파기예요. 양감이에요. 자, 이, 이 공식은 이렇게 층을 내는 그 대신에 여기 층 내는 건 몇, 몇 센치?
일
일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를 잘라야 돼요. 서양 사람들처럼 눈동자와 눈동자에서 삼각형을 자르세요. 안 돼요. 동양인은 절대 이러시면 안 돼요. 왜? 나중에 이렇게 파먹어요. 이거 안 이뻐요. 왜? 광대뼈 때문에. 광대뼈 때문에. 안 이뻐요. 그래서 광대뼈를 가리셔야 돼요. 그리고 가벼워야 돼요, 앞머리가. 이 커트는 무거움이에요. 얘는 가벼움이에요. 자, 이런 방식으로 해서 우리가 커트를 풀어내서 전반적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자, 얼굴형에 따라서, 얼굴형에 따라서 이 방식, 얼굴형에 따라서 이 방식, 이 방식과 이 방식의 조합. 단적인 예로, 단적인 예로 이런, 이런 오각형이 있을 것이고, 아, 이런 오각형이 있을 수 있어, 없어? 있을 수 있어, 없어? 있어요. 그쵸? 이런 삼각형이 있을 것이고, 이런 삼각형이 있을 수 있어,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있다는 거죠. 그럴 때 이걸 쓰는 거죠. 그럴 때 이런 걸 사용을 해서 가벼움과 무거움을 찾아내서 내가 어떤 커트의 얼굴형에 맞게끔 컨택을 하는 거는, 컨택하는 거는 오로지 헤어 디자이너 몫이다. 그래서 서양 사람들의 몫에서 커트를 진행하는 방법에서는 여기까지 끝나요. 그리고 동양 사람들은 여기에다가 이런 여러 가지 방, 방향이 더 첨부가 되셔야 돼요. 이게, 이게 안 되면 동양성 커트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를 연구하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이거 연구하는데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저도 여기까지만 배웠거든요. 여기까지만 배우는 거를 어떻게 하면 더 가볍게 뽑아냈을까? 특히 앞머리. 앞머리를 어떻게 다 가볍게 뽑아냈을까 해서 연구 굉장히 많이 했는데 지금은 이제 굉장히 많이 찾아냈다라는 거. 요거에 입각해서 우리가 커트를 진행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셔서 살롱에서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